네, 오늘은 예레미야서 33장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을 했죠. 그 약속이 영원한 언약이었고 또 새 언약의 약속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33장도 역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영원한 언약을 세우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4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바로 죄 사함의 은혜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참 우리가 죄를 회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죄의 속성이 죄를 짓게 되면 그걸 자꾸 숨기게 되고 자꾸 이제 그거를 감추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악들을 다 결국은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죄가 드러나기 전에 미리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지혜로운 사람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흥과 회복을 약속하시는데 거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시고 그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진정한 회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조금 건너뛰어서요. 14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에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죠. 15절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를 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가 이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시행할 것이다. 여러분, 이 다윗에게서 난 한 의로운 가지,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네, 다윗의 가지에서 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말하는 거죠. 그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에서 공의와 정의를 실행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다시금 사람들이 우리의 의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의다라는 이름을 얻게 될 것이다. 여호와는 우리의 의다. 여러분, 그 의라는 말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헬라 말로 디카이오수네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의라고 할 때 우리가 데우스 디카이오수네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바로 그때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 하나님의 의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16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자, 그 바로 의의 이름, 여호와는 우리의 의다라고 하는 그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이 갖고 있는 뜻이 있잖아요. 어떤 뜻을 갖고 있습니까? 그가 그의 백성들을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게 우리 요셉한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이 예수라는 이름이 실은 예슈아, 여호수아, 그 다음에 호세아 다 같은 구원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미리 아주 창세 전부터 계속 계획하신 어떤 그 계획이 이제 성취될 날이 이른다. 곧 그게 메시아가 오면은 이 세상에 공의와 정의를 실현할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조금 넘어가서 이제 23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자, 여기 좀 어렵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결국은 두 나라가 멸망을 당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 두 나라가 멸망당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이제 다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나라가 다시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올 이스라엘의 왕, 공의의 왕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와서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그 메시아가 다스릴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유다인들만을 위한 나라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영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람들이 모여서 세울 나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26절 같은 경우에 이건 반어법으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시겠다는 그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여기 천지의 법칙이라는 말이 나와요. 25절에. 천지의 법칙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여러분 자연 법칙 있잖아요. 자연의 질서. 그 자연의 질서가 있고 그 자연의 질서가 세워지기 이전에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 창조의 법칙이 하나님께서 그거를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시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바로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중요한 거를 좀 하나 빼먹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여기 그 33장 1절에서 3절을 아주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좀 빼먹었는데요. 33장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자, 이 말씀 여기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33장 3절의 말씀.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놀라운 계획을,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에게 보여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예레미야는 지금 어떤 환상을 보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 예레미야야 부르짖어서 기도하라. 그럼 내가 네게 큰 비밀을 보여주겠다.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제 뭘 말씀하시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세우실 영원한 나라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경우에 우리가 낙심하게 됩니다. 빨리 응답이 되지 않거나 더디게 응답될 때 마음에 좀 낙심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경우에는 그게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내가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고 생각이 들 때, 그때 다시 한번 내 기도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혹시 내가 내 정욕으로 기도하는 게 아닌지, 또 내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서 다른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기도에 침묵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신 것은 응답을 안 하신 게 아니라 바로 그 침묵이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예레미야 33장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좀 잘 새기면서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시의 비밀을 저에게 보여줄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면서 함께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유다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우리 한국 땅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힘들어하고 또 교회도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에게 너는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줄 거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리고 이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그 유다 나라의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그 영원한 영적 이스라엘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에 지금 많은 아버지 혼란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우리 성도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빨리 이 코로나가 아버지 종식되고 아버지 다시금 일상을 되찾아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